오늘은 프라이팬이랑 그릇에 냄비에 찌든 때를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외출하기 전에 한번 담궈서 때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킹소다가 좋다 그래서 몇 번 시도는 해봤는데 생각처럼 잘 안 빠졌었는데, 요새 또 이 과탄산소다가 잘 빠진다고 해서 구입을 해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이렇게 뜨거운 물을 받았고, 지금 여기다가 지금 외출하기 전에 이 과탄산소다를 1kg인데 이거를 싱크대에 물을 거의 가득 받았으니까 1kg를 이거를 그냥 다 부어 놓고 가겠습니다. 때가 쪽 빠졌으면 좋겠네요. 과탄산소다에 담근 지 6시간 만에 외출했다 돌아와서 이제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찌든 때가 다 빠졌는지 모르겠네. 자, 여기도 와, 그냥 얹어놨다 벗겨도 찌든 때가 잘 지워지네요. 쇠수세미로 씻는, 빡빡 문지르는 것보다는 평소에는 이렇게 한 번씩 쇠수세미로 이렇게 문질러서 닦는데, 이렇게 해도 때는 다 빼지던데 과탄산소다를 묻히니까 훨씬 더 쉽게 지워지네요. 술술 지워지네. 좋긴 하네요, 역시. 과탄산소다를 처음 써봤는데 베이킹소다보다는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. 예전에 이거 가스레인지에 이거 산발이라 그러나, 이거를 베이킹소다에 담궈 본 적은 있는데 까만 그 산발이에 찌든 때는 분해가 안 지워졌거든요. 항상 이거 가스레인지는 쇠수세미로 한 번씩 닦아서 뭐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했는데, 오늘 과탄산소다에 담궈 보니까 이거 산발이에 찌든 때 여기 보시면 이거 반짝반짝 하는데 까만 거에, 보통은 보면 여기에 찌든 때 덩어리 그거 쇠수세미로 닦아도 안 지워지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깨끗해지고 좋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거 산발이는 물에 담궜고 이거 나머지는 키친타올 그거 적셔가지고 덮어놨었는데, 뭐 산발이 말고 이 밑에 거는 쇠수세미로 닦아도 잘 닦이긴 합니다. 지금 요거 물기가 좀 남아가지고 까만 게 좀 있는데 잠깐만요. 이게 덜 닦인 게 아닌데 이게 물기를 덜 닦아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것은 뭐 쇠수세미로 해도 이 정도 닦이긴 하는데, 하여튼 과탄산 소다를 저기 키친타올에 묻어서 얹어놨더만 힘 안 들이고 쉽게 닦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과탄산 소다가 스테인레스 제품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오늘 해보니까 아까 저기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스테인레스 냄비는 그냥 담가놨다 건지기만 해도 이 쇠 냄비처럼 이게 반짝반짝 광이 나면서 스테인레스가 살아나거든요. 근데 프라이팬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담갔다 뺏긴 건데 이렇게 찌든 때는, 타서 찌든 때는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요런 거는 해결이 안 되고, 이 안쪽은 뭐 어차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찌들어 붙어 있던 게 아니기는 했는데 깔끔하고, 이 프라이팬도 뭐 원래 코팅 색깔 비슷하게 살아났긴 했는데 희멀건이 날아간 것 같고, 이게 원래 색깔이 뭐 이 정도 좀 진한 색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런 보라색 빛깔 나는, 근데 보면 희멀건이 약간 날아간 느낌 뭐 하여튼. 그리고 그 싱크대에 물이 구멍까지 찼었는데 싱크대 마찬가지도 이 나머지도 반짝반짝해지고, 근데 이거 물이 안 찼던 부분 위로는 약간 표시가 날 정도로 그 싱크대도 깨끗해지긴 하고요. 여기 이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윤기가 반짝반짝하게 다시 사용을 해서 뭐가 당겨긴 했는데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과탄산 소다로 때 빼는 거는 스테인레스 제품은 완빵이다. 그리고 나머지 알루미늄 같은 거는 담그지 않는 게 좋겠다.
베이킹소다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다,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작업을 먼저 하고 찾아봤는데 그 알루미늄 제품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돼 있고, 주성분이 산소 표백 계열로 이거 손잡이 냄비 작은 건데 코팅색이 변하고 안쪽도 다 색깔이 변했습니다. 이 반반 딱 표시나게 잘 나와 있는데 이 알루미늄 제품이나 코팅 제품을 잘못 쓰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못 쓰게 됩니다. 앞으로는 과탄산소다는 스테인레스 기름 찌든 때 부분에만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